자, 장풍대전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두 배속에 3대3 팀플이고 붙으면 이렇게 장풍 나갑니다. 쏘는 중에는 반대편에 도착할 때까지 다음 장풍을 못 쏴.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다 죽으면 게임 끝나고, 죽으면 여기 리버가 생기고 점점 먼 길로 갈수록 빠른 유닛이 있거든? Medic, Marine, 발업 Zealot, 발업 저글링 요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서로 장풍 교환하면서 다 죽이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판. 요 마린은 스팀팩 조금 있으면 체력 찹니다. 이 맵은 배속을 해야지 좀 속도감이 있어가지고 개꿀잼이고, 장풍 오면은 바로 다음 장풍 쏴주면 돼. 그 조금 고이면은 서로서로 죽어가면서 캐릭터 바꿔도 괜찮고. 아, 늦었다. 저 옵저버 딱 다음은 죽습니다. 잘 봐야 돼 이거. 이런 거 있거든? 스텔스 조심해야 돼. 스텔스 샷. 조져. 일단 정신없이 그냥 쿨 도는 거 다 조져. 그냥 계속 주도권 쥐고 계속 쏟아보면은 죽게 돼 있어. 아, 저기 발업 저글링 나왔다. 저게 가장 좋은 유닛입니다. 제일 끝에 있는 거. 근데 뭐 상관없어. 메딕으로 해도 이기는 데는 지장 없다. 잘만 하면. 야, 주도권, 주도권! 오우. 야, 장풍을 계속 쏴야 돼, 이거. 잘하면 다 뺏기면은 장풍 오지게 맞기만 하다 게임 붙어야 돼. 끝난다고. 무한 장풍, 무풍, 무풍. 장풍 존앤 쏴. 야, 이거 죽냐, 설마? 아! 가자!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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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야, 존나 빨라, 씨. 야, 다 뺏겼는데? 주도권, 주도권, 주도권. 주도권이 중요해. 쟤들이 뭐 피하든 말든 상관없다, 얘들아. 그냥 빈 장풍 계속, 야, 장풍 쏴야 돼. 멈춰있으면 안 된다고. 에, 제발! 날 죽이지 마. 우린 아군이잖아. 야, 안 돼. 안 된다고. 장풍을 쏘라고. 장풍 쏘라고. 야, 부활할 수 있겠냐? 나 지금 주도권 다 뺏겼는데? 와, 미친. 어, 제발. 오, 와, 개판이네. 팀은 싫어? 야, 움직여, 제발. 에이. 아니, 저희 팀에 사람이 없어요, 님들. 팀에 사람이 없다고요. 예? 아니, 사람이 없어, 팀에. 혼자 게임하는데? 3대1 싫어? 발업적으로 빨리 와라. 이거 타이밍 잘 보고 부활하고 또 부활하자마.
아! 아니! 아, 야발려나! 아니, 씨, 계열밖에 안 해. 아니, 뭐 하냐고. 제발, 진짜 제발. 정신 나갈 것 같아. 제발, 정상적으로 게임 좀 하자. 자, 이제, 야! 아, 씨. 아. 개빡세다. 미쳤다. 야, 메딕 할래, 그냥. 살 수 있냐? 살 수 있냐? <laughs> 씨, 메딕. 아, 무한장풍이다. 아, <laughs> 씨, 속이 너무 느려. 아, 멘탈 나갔다. 야야, 주도권, 주도권, 주도권. 그렇지, 나이스. 아, 까비. 내가 밑으로 갔어야 되나? 개조조, 개조조, 개조. 아니면 한 명이 죽여가지고 미리, 야, 나 바꿀게. 버텨야 돼. 바꿀게. 바꿀게. 좀 고이면은 서로서로 봐가면서 바꾸러 가고 요렇게 하면 되거든. 발링 할게, 발링. 버텨줘. 와, 전팔 나 멘탈 터졌다, 야. 마린 가나? 근데 이것도 잘 생각해야 된다. 막 서로 바꾸려고 하다가 사람 없어서 게임 끝날 수도 있거든? 나 일단 무조건 발링 간다? 아, 깜짝아. 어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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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존나 싸, 장풍 존나 싸. 쏠 거 없으면 빨리 죽어가지고 바꾸러 가. 주도권 뺏겼다, 주도권 뺏겼다. 잘하는데? 오, 야야야. 몰아치는 거 뭐야? 제발 렉 좀 걸지마. 부탁할게. 렉건 자제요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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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시원하구만, 그냥. 아니, 뭐냐, 스텔스기 있냐? 야, 파랑아, 이 장풍을 쏴야 돼, 파랑아. 붙어가지고, 그 있잖아. 빈라인 가가지고 장풍을 쏴야 돼, 파랑아. 여기 앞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. 아, 야, 파랑아. 내부에 적이냐? 일부러 저래? 야, 아니면 죽어서 그냥 바꿔와. 유닛을 바꿔와, 그냥. 아, 저 새끼 뭐 하냐고. <laughs> 이 새끼 뭐 하는데. 장풍을 쏘라고, 제발. 아니야, 위로, 위로. 내가 여기 맡을게. 네가 위에 가야지. 섹터 나눠야 돼. 야, 네가 위로 가야 돼. 그래, 네가 밑에, 내가 위에 할게.
이게 쉴 새 없이 그냥 무한 장풍 존나 쏘면 그럼 죽게 돼 있어. 와, 빨강 주황 잘하네? 나는 그냥 유닛 안 받고 이걸로 간다. 그럼 내가 여기 밑에 봤더니 파랑색이 불안하니까 위에 질럿 맞기, 내가 여기 갈게. 이번 판 파랑 좀 집중해. 제발 파랑아 집중해줘. 우리 이길 수 있어. 아야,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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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오히려 좋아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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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와, 저걸 피해? 쟤들 고인물인데? 나이스. 하나 보냈고. 야, 이거, 야, 싸보지는 거 싸. 저. 방금 내 장풍 봤지? 피할 수 없는 각이었다. 거의. 오. 야, 파랑 또 죽었어? 파랑 이왕 바꾸는 거 그냥 바로 저글링 바꿔가지고 시원하게 뛰댕기자 그냥. 야야야야. 아, 주도권 뺏겼다. 안돼, 올라가야 돼. 주도권 개 뺏김 지금. 주도권, 야, 올라가야 돼. 주도권 개 뺏겼어. 쟤들 몰아치는 거 봐. 발질, 발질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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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아, 나 죽어서 바꾸고 싶은데 지금 이속이 느려가지고 밀리잖아? 죽어가지고 좀 발질 아니면 링으로 바꾸고 싶긴 한데, 아, 불안하고 팀을 믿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나 바꿔야겠다 그냥. 나 바꾸고 올게. 좀 버텨줘. 바꾸고 올게. 이게 마린은 한계가 있어가지고 발업적 걸리는 욕심인가? 저기 메딕 두 마리네? 파랑 이제 좀, 파랑 마스터 있네 이제? 이게 주도권을 한번 줬을 때 쉬지 말고 계속 무한장풍 쏴야 돼. 정신 못 차리게 상대가. 지금 발질 두 마리라서 좀만 집중하면 되겠는데? 일단 발업저글링 간다? 아, 욕심이었구나. 발질 했어야 되네? 야, 속보인데, 방금 들어온 속보인데 서로 같이 붙었을 때 왼쪽이 장풍을 먼저 날린다고 하는데 잘하네 우리? 뭐야? 그냥 실력 게임인데 그냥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그냥 실력 게임인데요? 자, 이거 막판 가겠습니다. 또르르. 야, 이거 뭐야? 풀장풍인데? <laughs> 와, 막판 뭐야? <laughs> 18초 컷. 와, 씨. 자, 여기까지. 오케이, GG.